안녕하세요. 오, 날씨가 우리 요새 젊은 사람들 말로 겁나 좋아 불어. <laughs> 겁나 좋아 불어. 그쵸? 예. 아우, 낮에 되게 더워요. 근데 밤에는 찬바람이 좀 있긴 있어요. 그쵸? 또 낮에 또 바람 불 때는 또 좀 쌀쌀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죠? 근데 또 그 걱정되는 거, 초미세먼지가 또 안 좋다고 이 마스크도 또 방역이 잘 되는 마스크를 이렇게 꼼꼼한 거, 그런 걸 또 쓰고 다니래요. 근데 날씨가 더우면 어우, 마스크 쓰는 것도 이게 굉장히 땀도 많이 나요. 그쵸? 아, 별로 우리 어르신들 얼른 이렇게 좋은 마스크도 벗는 세상이 와야 되는데, 이제 거리두기가 이제 해제가 되면서 못 만났던 분들 또 이제 만나시기도 하고 인사하면서 아이고 형님, 아우 잘 계셨어, 건강하시고 무릎 아픈 거 좀 못 뛰어 막 이러시면서, 자, 그쵸? 자, 인사도 좀 많이 나누시고, 네, 자, 동네 구경도 자, 걷는 운동 좀 하시면서, 자, 그리고 다니세요. 자, 그러면 우리 스트레칭으로, 자, 우리 오늘 또, 자, 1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숨 들여 마시고, 자, 내쉬고, 마시고, 자, 호흡 만드시면서, 자, 입으로 후. 자, 오른발부터 시작할게요.
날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리 뒤로. 하나, 둘, 셋, 넷.
당신을 기다렸어요.
자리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어서 오세요.
제자리 반대로.
당신의 꽃이 될래요.
하나, 둘, 셋, 제자리. 자, 옆으로 보세요.
어디서 무엇 하나 이제 만나요.
하나, 둘, 셋, 넷. 앞에 보시고요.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당신을 기다렸어요.
제자리. 자, 목 돌려주기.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자, 앞으로 하시고.
사랑의 꽃씨를 뿌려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면
자, 손 뒤로. 둘, 셋, 넷.
당신은 나의 나무가 되고
반대로. 둘, 셋, 넷. 둘, 셋, 넷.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쭉 하나, 둘, 셋, 넷. 자, 돌려주고 반대도 돌려주고. 자, 쭉 끼지기 쭉. 자, 내리고 숨 한번 후렴하시고 입으로 내쉬고. 자, 허리 하나 둘
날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제자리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당신을 기다렸어요.
자, 하나 둘 한 번 더 제자리.
어서 오세요.
자, 하나,
당신의 꽃이 될래요.
자, 어깨 하나 둘 후 하나 둘 후 하나 둘 후 하나 둘 후.
어디서 무엇 하나 이제 왔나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자, 돌려주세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자, 여기로
사랑의 꽃씨를 뿌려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면
반대발. 어깨 뒤로. 자, 어깨.
당신은 나의 나무가 되고 나는 당신 꽃이 될래요. 나는 당신 꽃이 될래요.
네, 자, 짠! 자, 그러면 우리 그대로 바로 하체. 네, 간단하게. 자, 하체. 자, 돌려주세요. 발목 흔들어주세요. 발목. 저는 날씨가 좋으면 저절로 막 구령하는데도 막 음을 넣어요. 혼자서. 흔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자, 우리 어르신들 수업할 때도 막 그래요. 예. 근데 항상 어디 나가실 때 그냥 급하다고 막 빠다다다닥 나가지 마시고요. 이렇게 발목도 한번, 자, 에이씨, 하나, 둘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신발 신으시고 외출을 하세요. 그러면 발목에 무리도 안 되고 무릎 건강에도 좋다고 그래요. 네, 무릎 건강에도. 자, 무릎을 한번, 자, 싹 모아서, 자, 천천히, 빨리 돌리시면 안 돼요. 천천히 돌려서 쭉 펴주고, 자, 반대로도 돌려서, 자, 쭉 해서 펴주고, 네, 요렇게 무릎 운동도 하시고요. 자, 몸 전체적으로 한번 틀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거 아시죠? 이렇게 뒤꿈치. 자, 이렇게 들고 하시는 거, 그거 하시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근데 그냥 하시면 안 돼. 갈래끈을 툭 조이고 아랫배 힘 턱 주고, 자, 그러면서, 자, 하나. 자, 근데 숨을 쉬어야 돼. 이거 갈래끈 줬다고 힘을 쓰고 하시면 안 되고요. 자, 갈래끈 조이고 아랫배 힘 줬어도, 자, 그냥 숨 편안하게. 자, 복식호흡 하시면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풀고.
한 번 더. 괄약근 조이고 아랫배 힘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풀고. 자, 우리가 이거 연세 드신 분만 하실 게 아니에요. 어디 회사 다니시는 젊은 분들, 자, 우리 회사 다니면서 책상에만 앉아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의자에 앉아서 괄약근을 조였다 풀었다 조였다 풀었다 해주시면 아주 좋다는 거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아시는 분도 많은데, 근데 알면서도 안 해요. 근데 아무도 모르잖아. 내가 책상에서 막 업무를 보면서 괄약근을 조여도 누구도 아무도 몰라요. 네, 그러니까 우리 자 혹시 막 이렇게 유튜브 보시다가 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꼭 괄약근도 한번 해보시고 어르신들 꼭 하세요. 자, 이제 괄약근 근력에도 좋은 거지만 요실금에도 좋다 그래요. 우리가 괄약근을 조이면서 아랫배도 힘이 들어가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 다 좋은 거니까 제가 알려드린 건 다 하세요. 그러시면 좋아요. 자, 우리 그러면 자, 음악과 함께 하기 전에 자, 미소. 자, 미소를 지으면 행운이 온다 그래요. 자, 우리 행운. 자, 행운은요, 여기 우리 여기 있죠. 미간으로 이렇게 들어온대요. 자, 미간으로 들어와서 입술 끝으로 이렇게 모인대요. 행운이. 그래서 받아들인대요. 근데 그게 입술이 하고 돼 있으면은 이렇게 빠져가지고 그 행운이 다른 사람한테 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왕이면 그 행운, 들어온 행운을 내가 받으면 좋겠죠? 근데 남한테 나눠주는 것도 괜찮아요. 하지만 내가 받는 게 좋아요. 자, 내가 받아서 모든 행운을 받아서 건강한 행운도 받으시고, 그죠? 뭐 이왕이면 로또를 받으면 좋은가? <laughs> 자, 그러면 자, 우리 오늘 뭘 할 거냐면요, 앉아나서나 당신 생각이라는 걸로 자, 앉아서 자신 의자로 앉아서 할 건데요. 허리 쭉 펴시고 자, 쭉 하시고 할 건데 설명 간단하게, 요 노래는 어르신들께서 많이 아세요. 좀 따라 부르시기도 하시고, 그러니까 오래된 노래라 많이 아시니까 아시는 분들 어르신들 꼭 요 노래 따라 부르면서 한번 불러보세요. 이게 슬로우로 동작도 슬로우예요. 노래도 슬로우고. 그래서 자, 우리 요렇게 할 때 학교 종이 땡땡땡 어똥모니장 할 때 요렇게 이쁘게 하잖아요. 자, 간주와 전주는 요렇게 손을 모으고 요렇게 할 거예요. 요렇게 하시고, 자, 첫 번째 동작은 우리 노래 가사말 그대로 거의 동작을 했는데 운동 동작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앉으나 자, 내리는 거예요. 서나. 자, 요렇게 서나. 자, 당신 생각. 자, 요렇게 당신 생각. 자, 다시 앉으나 서나. 자, 앞으로 했잖아요. 자, 이번엔 뒤로 허리 돌리면서 당신 생각. 이렇게. 자, 우리 사방을 다 봐주시고 이렇게 해주셔야지, 한 분한테만 나 내 옆에 앉은 짝이 좋다고 내 옆에 있는 분한테만 할 수는 없잖아요. 자, 그래서 자, 자, 요렇게 했죠? 자, 뒤로 당신 생각. 자, 피할, 자, 요렇게. 자, 떠오르는. 자, 손을 검지를 요렇게 하셔서 떠오르는, 자, 당신 모습 동그라미 두 개. <laughs> 머리, 몸통. 그냥. 자, 떠오르는, 자, 당신 모습. 자, 피할 길이 없어라. 네. 자, 그 다음에 가지 말라고 양손을 이렇게 잡으시는데 가지 말라고 잡았단 말이에요. 가지 말라고 애원했어요. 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이놈의 야박한 사람이 뿌리치고 뿌리치고 왜 떠나갔어요. 떠나갔어요. 잘 가라. 누군지 몰라도. 자, <laughs> 떠나갔어요. <laughs> 자, 떠나갔어요. 자, 이렇게 동작은 아주 간단하죠? 떠나갔어요. 자, 그래서 잊지 않았다. 자, 못 잡았다. 못 잡았다. 자, 요렇게. 자, 요런 동작도 나오죠. 다시 하면, 자, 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못 본 채 떠나! 자, 이렇게 뿌리쳤어요. 떠나 버린 너. <laughs> 어? 떠나 버린 너. 소리쳐. 요거 빠졌다, 그죠? 소리쳐. 팔 쭉 불러도, 자, 이렇게 쭉 불러도, 왜? 아무 소용이 없어라. 앉으나 서나. 자, 당신 생각. 자, 앉으나 서나. 자, 뒤로 당신 생각. 자, 떠오르는, 자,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자, 요렇게 반복되는 동작으로 2절도 함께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악과 함께. 동작 아주 쉽죠? 자, 노래 한번 아시는 분 따라 부르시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손 이렇게 꼭 잡고요. 자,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이 없으라.
뒤로 치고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애원했어요.
애원했건만 못 본 채 떠나버린 너,
자, 뿌리쳤어요.
자, 소리쳐!
소리쳐 불러도 아무 소용이 없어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자, 몸을 좌우로 하면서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자, 떠오르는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자, 생각 한번 해보세요. 누가 제일 보고 싶은지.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못 본 채
애원했어요. 가지 마. 근데 갈 거야.
떠나버린 너
자, 영자,
소리쳐 불러도 아무 소용이 없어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자, 누가 생각나나 생각해보세요. 춘자, 영식씨, 갑돌씨, 누가 있나? 갑돌이와 갑순이처럼 갑자기 갑돌이가 나왔어요. 남자 이름 생각이 갑자기 안 나는 거예요. 첫사랑 이름은 아니고요. 자, 어떠세요? 노래도 천천히, 자, 동작도 천천히 따라하기 쉽죠? 노래를 그렇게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제가 의자에 앉았다 일어났지만 바로 자, 하나 우리 허리 척추에 좋은 자, 동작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이거는요, 우리 허리 척추 정말 됐다 됐다 좋은 거예요. 네, 제가 자, 어디서 배워왔어요. 자, 동작. 자, 이 의자가 없어도 돼요. 자, 벽이 있으면 벽에 대고 하셔도 되고요. 의자가 있으면 의자. 자, 근데 너무 낮은 의자는 잘못하면 이렇게 되기 쉬워서 자, 대신 적당한 우리가 몸을 이렇게 자, 일자로 기역자로 될 수 있게 하는 위치, 또는 싱크대도 괜찮아요. 아니면 식탁, 네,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시는데 다리를 어깨 넓이로 하시고 자, 손을 누르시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 걸치시고요. 엉덩이를 자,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뒤로 빼요. 엉덩이를 뒤로 빼면 어때요? 다리가 당기실 거예요. 자, 엉덩이를 뒤로 뺀 상태에서 그대로 고개를 들고, 자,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자, 기역을 만드시는 거예요. 기역. 기역인데, 자, 정자 기역이 아니라 약간 엉덩이를 뒤로 뺐으니까 약간 이렇게 휘어진 기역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쭉 해서 고개 들고 쭉 하면 다리 뒤도 당겨요. 다리 쭉. 자, 그대로 일어나세요. 자, 여기 옆에 부분들이 아마 쭉 당기면서 자극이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쭉. 자, 이렇게 굽어지면 안 돼요. 굽어지면 안 되시고 그대로 쭉. 네, 제자리. 자, 요렇게 요 동작이 우리 척추, 예, 허리에 좋은 척추를 바르게 할 수 있는, 휘어진 척추 이런 걸 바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동작이에요. 그래서 다른 기구가 필요하지 않고 그냥 싱크대든 벽이든 어디든 하시고, 그러니까 손으로만 지탱하는, 사실은 없이도 그냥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잡는 게 훨씬 나니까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없으면 팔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제대로 될 수 있지가 않기 때문에 잡으시고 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요 동작 많이 활용해 보세요. 허리 아주 좋은 동작이기 때문에 이거는 연세 드신 분 말고도 젊은 분들한테도 우리 어르신이 해보시고 괜찮아, 시원해. 우리 자녀분이 허리가 안 좋다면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허리 척추를 바르게 할 수 있는 동작이라는 거. 자, 그러면 의자를 살짝 치우고, 자, 좀 아까 했던 거 꼭 기억하시고 허리 운동 꼭 한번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일어나서 하는 체조인데, 자, 이것도 심하지 않아요. 이렇게 날씨가 좀 많이 더워졌을 때는 내가 땀을 많이 흘리는 것도 좋지만 운동으로 하시면서 노폐물을 빼주는 게 목적이고 운동이 되는 게 목적이지 너무 많이 막 흔들고 막 이래서 땀을 많이 흘리는 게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어르신들께는. 그래서 이번 노래도 이렇게 잔잔하지는 않고 빠르지도 않은, 근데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아시는, 네, 우리 이미자 선생님, 가수 이미자 선생님도 연세가 드셔도 목소리가 너무 여전히 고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미자 선생님의 섬마을 선생님, 네, 그 음악으로 서서 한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동작이 쉬워서 따라하기 좋아요. 그러니까 그냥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음악 섬마을 선생님 틀고 해보겠습니다. 자, 쭉. 자, 살랑살랑 엉덩이 살랑살랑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철새 따라 찾아온 종각
한 번 더 양쪽으로요. 자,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고.
선생님
자,
19살 선생씨가 순정을 바쳐
기역자. 한 번 더.
사랑한 그 이름은 종각 선생님.
자, 이번에 two step 들어갑니다.
서울에
하나, 둘, 차차차.
가지를 마오 가지를
가지 말라고.
마오.
셋, 넷. 살랑살랑. 자, 손 앞으로 뻗으면서 하나. 자, 박수.
구름도 쫓겨가는
둘, 셋, 넷.
섬마을에
하나, 둘, 셋, 넷.
무엇 따라왔는가 종각 선생님.
자, 이쁘게.
그리움이 별처럼 쌓이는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종각 선생님. 서울에
하나, 둘, 차차차. 하나, 둘, 차차차. Two step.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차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둘. 자. 네, 어떠세요? 노래도 부드럽고 살랑살랑 봄 노래 같이, 그쵸? 예, <laughs> 잘하셨어요. 아마 쉬우셨을 거예요. 예, 동작도 쉬워서. 자, 우리 그럼 오늘 또 아까 제가 자꾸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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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네, 허리 중요하죠. 그쵸? 자, 아까 간략근. 네, 아랫배 힘 주고 간략근 조이고 허리. 자, 요렇게. 자, 항상 제가 그거를 참 중요시 많이 하기는 해요. 왜냐하면 중심이기 때문에 무너지면 정말 걷는 것도 힘들고 일어나는 것도 힘들잖아요. 그래서 허리 운동은 잘 많이, 너무 많이 또 안 돼요. 하시면 좋겠어요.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셔서 자, 마무리 운동으로 들어가고, 자, 우리 다음 주에 또 뵐 건데요. 자, 마무리 운동 우리 심호흡하면서 전신을, 자, 오늘 뭐 힘든 건 안 했지만 그래도 마무리 운동은 항상 해줘야 되죠. 자, 음악과 함께 마무리 운동 하겠습니다. 자, 쭉. 자, 수. 네. 녹시고. 자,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사랑이 너무 아쉬워.
네.
다가가면 더 멀어지는 사랑 참 힘드네요.
자, 그대로 올라가서
보일 듯 보이지 않는 사랑이 너무 아파서 시린 가슴 애써 달래도 사랑 참 힘드네요.
그대로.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자, 한 번. 자, 하나, 둘, 셋, 넷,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또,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자, 숨 쉬고.
들리나요 사랑아,
자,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자, 들여 마시고
사랑 참 힘드네요.
자, 손 흔대. 우두두두두두두 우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마지막 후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어떤 개그맨이 그렇게 했던 거 기억이 갑자기 나갖고 후두두두두두두두. 근데 우리 신체를 흔들어주면 근육과 근육 사이가 이렇게 모여져 있던 게 틈을 준대잖아요. 우리 몸이 편하게 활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대요. 근데 요거는 아침에 해주시는 게 좋다고 그래요. 자, 심하게 흔드는 건 아니에요. 자, 어찌됐든 오늘 너무 수고 많이 하셨어요. 많이 하셨고요. 자, 봄나들이 많이 다니시려고 하시긴 하시지만 그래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동네 걷는 거, 밤에 초저녁에 아직 해가 조금 짧기는 하지만 그래도 점점 길어지니까 걷는 거, 천천히 걷는 거. 자, 천천히 걷는다고 해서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뭐 일부러 걸으실 필요는 없고요. 내가 적당히 걸을 수 있으면 자, 요렇게 딱 붙이고 붙이고, 자, 이렇게 걸으셔야지 이렇게 걸으시면 소용없어요. 자, 이렇게 주먹, 자, 앞 뒤꿈치, 앞 뒤꿈치, 요렇게 뒤꿈치, 앞꿈치, 저 뒤로. 자, 뒤로 가는 건 잘 안 하시는 게 좋기는 해요. 근데 앞으로 가실 때 될 수 있으면 자, 바른 걸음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자, 요렇게 걸으실 때 누구랑 얘기하지 마세요. 운동에 효과가 없대요. 혼자서 자, 숨을 복식호흡을 하시면서 걷는 게 가장 운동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제 영상 많이 보시고 운동 꼭 하세요. 우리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